예수님께서 그를 따르며 나온 무리들에게 산 위에서 말씀을 전하셨는데요. 그 내용을 가만히 보니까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최고의 교훈, 최고의 가르침이더라. 그래서 이것을 산상수훈이라 합니다. 혹은 보배와 같고 보화와 같은 교훈들이 모여있다라고 해서 산상보훈이라고도 부르지요. 그 최고의 가르침이자 보배와 같은 교훈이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아주 길게 주어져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나온 자들에게 너희가 진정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자 하느냐? 천국 백성은 바로 이러한 자들이다. 천국은 바로 이러한 자들의 것이다 라고 친히 전하신 말씀입니다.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최고의 가르침이라 할 수 있는 산상수훈의 가장 첫머리에 등장하는 말씀이 뭡니까? 8번의 복인 팔복인데, 오늘은 그 첫 번째 복, 천국을 소유할 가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가난한 심령을 가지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산에 오르셨습니다. 바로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앉을 수 있는 넓고 넓은 평평한 장소가 있었는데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기 이전 상황이 어땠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거룩히 감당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가 행하신 일의 결과를 누구에게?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밤이 새도록 간절히 기도하신 후 행하신 중대한 사건이 뭔지 아십니까? 12사도를 임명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 택함 받은 12사도들과 함께 내려오셨을 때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을 만나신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높은 곳에 올라가서 유대 랍비들이 말씀을 전할 때 앉아서 가르치는 모습처럼 앉아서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것이 산상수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요, 독특한 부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무리들이 예수님께 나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시내산에서 율법이 선포될 때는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백성들로 너희는 내게 가까이 오지 마라.
가까이 오지 마라 하시며 강하게 경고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제자들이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나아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먼저 오셨기 때문입니다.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참 사람이 되셔서 그들 가운데 먼저 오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길이다. 내가 생명이다. 그 말씀은 진정 그에게 나올 수 있는 길이고 그에게 얻을 수 있는 생명인 것입니다. 예수님과 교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교제할 수 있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성육신의 은혜입니다. 그럼 또다시 궁금한 것이 있는데요. 예수님께 지금 나온 이 무리들은 누구입니까? 이들은 예수님께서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신다는 소문을 듣고 나온 수많은 무리들입니다. 그런데 이 무리를 가리켜서 5장 1절에 뭐라고 합니까? 제자들이라고 합니다. 지금 사도로 임명된 12 제자 외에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나온 무리들은 넓은 의미에서 제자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불신자가 아닙니다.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의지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온 자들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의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러 온 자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올 때 하나님께서 은혜의 방편인 설교를 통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은혜 베푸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입을 열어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는데요. 이미 시내산 언약 이후에 광야 백성들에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그렇게 가르치신 것처럼 천국 복음을 통한 생명의 말씀을 가르치시는데요. 예수님 입에서 나온 그 첫 마디가 무엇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풀어서 원어의 의미를 살려서 말하면요, 어떤 자십니까? 복되도다. 영적으로 가난한 자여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심령이 가난해지는 조건을 채우면 복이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선언적입니다.
복되도다 먼저 선언하는 것입니다. 누가? 심령이 가난한 너희여, 너희가 바로 복된 존재다라는 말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핵심 단어인 가난하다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가난이 뭡니까? 무언가의 결핍으로 몹시 힘들고 어려워서 움츠러든 상태이지 않습니까? 위축되어서 매우 작아진 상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이 힘들고 무엇이 어려웠을까요? 잘 아시듯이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요, 이해가 조금 도움이 됩니다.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실 수백 년간 외세의 침략과 강압적인 지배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남유다가 바빌론에게 멸망당한 이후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들은 페르시아와 그리스와 로마로 이어지는 압제 가운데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들에게 진정한 의미에서 뭐가 없습니까? 자유가 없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떻습니까? 끊임없는 세금 징수와 약탈로 인해서 가난하였습니다. 그들 눈에 보이는 풍요로움은 누구를 통해서 볼 수 있었을까요? 세리와 같이 신앙을 버리고 친로마적인 사람들에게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은 지켰는데 그와 같은 억압과 수탈에서 벗어날 수는 없고 구원할 수 있는 힘도 없고 하는 무능력한 존재였습니다. 말 그대로 가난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 메시아가 오면 좋겠다, 우리의 구원자가 오시면 좋겠다 하고 대망하는 것입니다. 사실 가난하다고 해서요, 다 복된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 앞에 무엇이 붙어 있습니까? 가난하다는 이 말 앞에 심령이라는 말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왜 심령이 가난하다고 했을까요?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가난하고 무능력한 그들이 지금 현재를 지탱해 줄 수 있는 최소한의 물질도 없고 그 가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능력도 없기에 위축되고 쪼그라들고 그 작아진 그들이 의지할 분이 누구밖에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잘못 들으면요, 영적으로 빈곤한 자, 영적으로 피폐한 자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요, 그 말이 아닙니다. 난 아직 배고프다, 나는 아직 배고프다 라는 말처럼 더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영적 결핍을 자각하는 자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강함과 자신의 능력을 교만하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로 나는 무가치합니다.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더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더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소망하니 하나님밖에 없으니 하나님 아니면 안 되니 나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의지할 데라고는 하나님에 대한 자신들의 신앙밖에 없는 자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지금 이와 같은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절실히 필요로 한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대조적으로요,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는 말씀이 떠오르는데요. 그만큼 자신을 믿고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니 하나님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보다 극명한 대조를 하면요, 교만한 부자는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부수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겸손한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야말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상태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는 그 상태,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그 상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원하는 그 마음 자체가 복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복되도다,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여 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가난한 심령으로 예수님께 나왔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마음으로 오늘 나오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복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실히 필요함을 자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살 수가 없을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복되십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복 있는 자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잘 살고 하나님 은혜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의 삶을 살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가난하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심령이 교만한 자예요. 여러분은 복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서 늘 배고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향해 늘 간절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 복된 삶을 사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천국을 소유하자입니다. 심령의 가난은요, 복되고 좋은 가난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천국을 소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천국은 어떠한 곳입니까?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왕으로 영광을 받으시며 그의 은혜를 받은 자들에게 복을 베푸시는 나라입니다. 더 이상의 아픔도 슬픔도 없는 나라. 그 어떠한 차별과 무시와 냉대가 없는 나라입니다. 모두가 완전한 행복과 사랑과 평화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오직 사랑으로 복되고 복된 날들이 계속되는 나라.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제가 갈 곳이고 여러분이 갈 곳입니다. 마지막 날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때는 천국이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임한다면 그 전까지는 어떻습니까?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것입니다. 한 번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이지 않습니까? 온 우주에 작동하고 있는 생명의 원리입니다. 한 번 주어진 생명이 죽음에 이르게 되면 거기서 끝이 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두 번 살지 않습니다. 환생하지 않습니다. 타종교에서 말하는 끊임없이 태어나고 끊임없이 죽기를 반복하며 윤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해탈에 도달한 지극히 극소수의 사람을 제외하고는 인간이라 하더라도 다음 생에는 짐승이나 비천한 존재로 태어난다고 합니다. 그들 말입니다. 멈추지 않는 수레바퀴처럼 회전하는 것입니다. 소위 길 잃어버린 세계에서 계속해서 다시 태어나고 죽는 것이 끝없이 이어지는 것. 이것을 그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괴로운 상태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윤회를 벗어나는 경지, 이 괴로운 상태에서 빠져나가는 경지, 열반에 이르지 못하면요, 끊임없이 괴로운 상태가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극소수의 사람만이 벗어날 수 있는 괴로움이 그들 종교의 신앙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믿을 가치가 있는 소식이겠습니까? 여러분, 전생은 없습니다. 우리는 한 번 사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실제 두 번 살기 위해서 그 어떠한 시간과 노력과 의미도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라 생각하고 자신의 것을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주며 사는 것 그뿐입니다. 우리는 한 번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체의 호흡이 끝나면 죽음을 지나 천국과 지옥 이 두 곳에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적 가르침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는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간절히 필요로 하고 그의 도움을 통한 통치 아래로 기꺼이 들어가고자 하는 신앙으로 인해서 천국이 그들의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왕으로 계시고 하나님의 왕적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에서 그 통치를 받는 것 자체가 가장 행복한 삶이고 가장 은혜로운 삶이고 가장 영화로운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천국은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착하게 살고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한다 하더라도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자기 수양을 해서 해탈에 이르고 열반에 이르러야 가는 극소수의 사람만이 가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천국은 하나님께서 소유하신 나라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그러니 누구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방식으로만 천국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열쇠가 있어야, 그 비밀번호를 알아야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열쇠가 예수님임을 깨닫는 자가 천국을 소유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비밀번호가 예수님임을 깨닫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만 우리가 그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은혜가 역사하기만 하면, 겸손히 그 앞에 엎드리기만 하면 천국은 지금 당장 그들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미래에 언젠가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불투명한 미래를 위한 복이 아닙니다. 그 어떠한 환경 속에서 힘겨워하는 사람에게도 언젠가의 복이 아니라 지금의 복인 것입니다. 바로 지금을 위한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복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복을 소유하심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펴볼 내용인데요. 이어지는 복들을 살펴보면 하나같이 미래적인 복들인데요. 애통하는 자는 그들이 위로를 받게 되고, 온유한 자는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그들이 배부를 것이고, 긍휼히 여긴 자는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되고, 마음이 청결한 자는 그들이 하나님을 보게 되고, 화평케 하는 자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다 미래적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받게 될 복은 그 어떠한 어려운 현실과 역경에도 불구하고 천국이 이미 그들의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적인 복입니다. 지금의 복입니다. 여러분, 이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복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나오는 선물입니다. 더더욱 팔복의 처음과 끝이 천국을 말하고 있고요. 그 안에 주어지는 다른 복들은 모두 천국과 관계되어 있는 것인데, 이 천국에 대한 복이 그들에게 최상의 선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앞서 말하였듯이 지금 영적으로 가난한 자는 실제 자신들의 가난한 삶으로 말미암아서 가난에 삼키움 당하였기 때문입니다. 사실 당시에 경제적으로도요, 그날 벌어 그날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날 잡아서 그날의 끼니를 때워야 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사람들이 먹을 것을 해결하고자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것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실제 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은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보호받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조차도, 사도라 일컬음 받으며 임명받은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정치적인 왕으로 생각하고 그 오른쪽과 왼쪽에 누가 앉을까를 놓고 다퉜지 않습니까? 그들은 사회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압박과 죄악을 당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나라가 힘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의 나라가 세상 나라의 강하고 잔인한 군대 아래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누렸던 에덴과 같은 곳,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홍수 심판 가운데 보호받았던 방주와 같은 곳, 죄와 타락의 나라에서 힘겨워하던 아브라함을 약속으로 부르신 곳, 강대국 애굽을 손 하나 대지 않고 무찌르고 출애굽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보았던 곳, 하나님께서 성전의 영광 중에 좌정하사 은혜의 강물을 사방으로 흘려 보내는 곳, 바로 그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여전히 패배의식에 젖어있는 그들에게 강한 나라가 다시 세워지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압제당하고 있으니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 나라가 너무나도 절실했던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순식간에 제압하고 그들이 최근 몇백 년 동안 누려보지 못하여 듣기만 하였던 그 자유와 평화가 주어진 나라를 꿈꾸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나라보다 강하고 그 어떠한 나라보다 평화롭고 그 어떠한 나라보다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에게 소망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심지어 소망을 넘어서서 그 나라가 너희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미 너희 것이다. 이미 너희와 같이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절실히 요구하는 가난한 심령의 소유자들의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이 천국이 여러분의 것 맞습니까? 확실합니까? 교회 다니면서 천국 신앙만큼은 확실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고통스러워하는 자들에게 영원한 가치를 말씀하셨습니다. 목숨 걸어야 하는 가치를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천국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예수님을 친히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는 겸손하고 낮아진 심령, 그 가난한 심령으로 천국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 천국이 바로 여러분의 본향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천국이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천국 소망이, 그 천국 신앙이 우리에게 있길 바랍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복이 있도다.
심령이 가난하고 겸손한 자여, 천국이 이미 너희들의 것이다. 천국이 이미 너희의 소유다. 생명의 주님 되신 예수님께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복된 삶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생명의 나라가 진실로 여러분의 것이 맞다면, 그 생명의 나라가, 그 천국이 진실로 여러분의 것이 맞다면 심령이 가난한 삶을 계속해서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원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삶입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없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최선을 다해 살지만 그 결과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복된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절실히 찾을 때 이미 복되고 이미 천국을 소유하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천국을 이미 소유한 진정 복된 가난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